우와. 야, 방향은 맞는다, 이제. 도전! 우와! 우와! 아, 무슨 A매치 준비하는 것도 아니고. 유재석. 아! 할 수 있다! 예. 예. 하나, 둘, 셋. 아, 테이블 다 썼어요? 도전! 오, 예! 오, 예! 오, 예! 오, 예! 아, 왜 저게 떨어지네, 하필이면. 아, 왜 저게 떨어져? 좋아해야 되는 거야, 말아야 되는 거야. 어, 예! 여러분, 제가 해냈습니다. 지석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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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좋아해야 돼, 말아야 돼. 와, 이걸로 했는데 이게 들어가네.
구자철 팀 지석진 입장.
아, 드디어 해냈습니다.
구자철 팀 지석진 입장.
예, 예, 예. 어디야, 어디? 어디로 가면 돼?
석진 거기 다 매복하고 있어. 조심해, 조심해. 매복하고 조심해. 내려갈게, 내려갈게. 기다려.
내려가고 있어? 내려가고 있어?
야, 지성아 뛰어, 지성아 뛰어. 야, 지성아 뛰어, 지성아 뛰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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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들어왔어! 지금 들어왔다고! 야, 지성아, 지성아, 지금 들어왔어! 야, 두 시간 동안 차고 지금 들어왔다고! 야, 야, 두 시간 동안 차고 지금 들어왔어! 나 두 시간 찼어, 지성아.
형 다리 괜찮아.
나 다리가 후들거려 죽겠는데 지금 들어왔어, 지금. 그것도 형 이거, 이거 찬 거야, 이거? 나 이거 찼어. 야. <laughs> 아, 너무 웃긴다. 야, 지성아. 나 안 그래도 잘 걸어지지가 않아. 야, 잘 걸어지지도 않는데 그걸 무자벽에 뜯냐?
야, 지성이.
어?
야, 달리는 거 봐.
야, 너 진짜.
야.
미안하다. 나 좀 가서 쉴게.
아, 지석진 입장 그리고.
지석진 아웃. 지석진 아웃. 지석진 아웃. 지석진 아웃.
아야.
예.
네가 설리를 데리고 숨어라.
내가 찾으러 다니고 네가 숨고.
그래, 그러면은 이렇게 합시다. 숨는 조, 찾는 조, 싸우는 조.
싸우는 조. 개리야, 그 대신 지호 보면 그냥 바로 뜯어야 된다.
알겠어요, 알겠어요.
너 정말 너 약속해야 돼. 너 진짜 마음 약해지면 안 돼.
할 수 있겠죠?
그럼 당연하지. 할 수 있겠죠가 아니고. 야, 야, 너 진짜 뛰어야 된다.
알겠어요, 알겠어요. 이번에 무조건.
어. 개리야, 꼭 지호 봄 뜯어야 된다.
알겠어요. 뭐, 형, 못 뜯을 수 있겠죠?
그럼. 근데 저쪽에서 지금 우리가 지호를 찾고 있으니까 개리가 또 몰라. 아, 근데 얘 또 개리 뜯을 수 있으려나 쟤.
아, 그니까. 또 사랑하는 거 아니야, 또.
아, 또 개를 또 괜히 부르는.
아.
아, 이럴 때는 광수나 너나 저 어, 석진이 짱인데 안 봐주거든.
지호야. 송지효.
지효야, 지효야.
지금 이 근처 누군가 왔어, 누군가 왔어. 빨리, 빨리 아무나 좀 빨리 좀 와봐.